안녕하세요. 필탑부동산의 윤이사입니다. 저는 지금 파크뷰의 쓰리베드룸 유닛을 좀 보러 왔고요. 한번 들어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들어가는 입구고요. 이렇게 우측에 선반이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좌측에는 이렇게 신발장이 좀 되어 있고요. 네, 이렇게 좀 되어 있습니다. 저 높은 데까지 좀 되어 있네요. 그리고 들어가자마자 바로 우측에 이렇게 화장실이 있습니다. 화장실, 그리고 선반, 어, 수건걸이, 샤워 공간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여기가 이제 들어온 입구의 첫 번째 방입니다. 킹 사이즈 침대가 좀 되어 있고요. 예, 스프링 침대에 맞고요. 에어컨 위에 그 붙박이장 좀 높게 좀 잘 되어 있습니다. 이게 첫 번째 방이었고요. 그리고 이제 첫 번째 방 나가서 보면은 우측에는 이렇게 거실이 나옵니다. 네, 거실이고요. 그리고 티비, 커브스 티비네요. 이렇게 커브스 티비가 되어 있고요. 이렇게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요. 바깥에 베란다를 한번 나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클락의 날씨는 비가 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조금 우중충합니다. 네, 스크린도 설치가 되어 있고요. 예, 여기 이제 베란다입니다. 베란다에도 이렇게 따로 보관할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 바깥 view입니다. view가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저 끝에 이제 메리어트 호텔, 스위스 호텔들이 이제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기는 제니아 호텔도 보이고 있네요. 이렇게 있고요. 베란다 들어가서 다시 이제 거실 부분이고요. 예, 거실에서 바라보면은 이렇게 부엌이 나옵니다. 육 인 일 조 식탁, 그리고 냉장고, 어, 기역자 주방, 그리고 옆에 팬트리 하나 더 있고요. 주방에 네, 이렇게 돼 있고요. 좌측에는 아떼방입니다. 아떼방도 이렇게 붙박이장 크게 좀 돼 있고요. 돼 있고요. 아떼방 나오면은 정면에 이렇게 세탁실입니다. 그리고 워터히터 큰 거에 들어가 있네요. 이렇게 돼 있고요. 그리고 이 공간, 틈 공간에도 이렇게 보관할 수 있는 장이 따로 돼 있고요.
두 번째 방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좌측이 두 번째 방이고요. 두 번째 방입니다. 모든 침대들이 다 킹 사이즈 침대고요. 한국에서 갖고 온 매트리스입니다. 그리고 에어컨 되어 있고요. 붙박이장, 네, 붙박이장 되어 있고요. 정면에 이제 화장대, 화장대 이렇게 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방안 화장실, 그리고 수건걸이 붙어서 이렇게 되어 있고, 샤워 공간 이렇게 좀 되어 있고요. 이제 마스터룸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이제 마스터룸이고요. 마스터룸입니다. 킹사이즈 침대, 그리고 선풍기, 에어컨, 그 다음에 이렇게 좌측편에 커다란 공간, 장이, 서랍장들이 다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방안 화장실 되어 있고요. 그리고 샤워 공간, 그리고 비데까지 설치가 좀 되어 있습니다. 네, 지금 여기는 파크뷰 쓰리베드룸 유닛이고요. 어, full furniture의 모든 부분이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아주 조용하고요. 어, 시설도 깨끗하고 타일도 깨진 거 하나 없습니다. 네, 이상 필탑 부동산의 윤이사였습니다. 안녕하세요. 필탑 부동산의 윤이사입니다. 지금 포스코 one bedroom unit 오늘 입주가 있어갖고요. 입주 청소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한번 들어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이제 화장실이고요. 화장실 이렇게 좀 돼 있고요. 그리고 여기가 룸입니다. 룸이고요. 그리고 이렇게 옷장 있고요. 그리고 거실입니다. 거실, 티비가 부엌이고요.
네. 네. 지금 세입자는 좀 들어와 있고요. 어, 입주 청소 다시 한번 부탁해서 지금 다시 한번 깨끗하게 좀 하고 있습니다. 네, 이상 필탑부동산. 안녕하세요. 필탑부동산의 윤이사입니다. 지금 여기는 몬테라스 레이크 스튜디오 타입 그 입주가 있어가지고요. 어, 두 명의 아떼가 지금 청소하는 모습을 좀 찍고 있습니다. 한번 들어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바닥부터 해서 깔끔하게 청소가 이제 들어갈 거고요. 이게 청소가 끝나면은 이제 바로 입주하는 겁니다. 근데 지금 세입자분께서 짐을 좀 갖다 놓으셔가지고요. 이런 상황이고요. 안에도 청소가 완벽하게 이루어질 겁니다. 완벽하게 이루어질 거고요. 짐을 갖다 놓으셨고요. 네, 이제 청소 완벽하게 해서 어, 입주하도록 어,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필탑부동산의 윤이사입니다. 지금 어, 제니아 호텔 two bedroom unit 입주가 있어가지고요. 오늘 좀 아떼들 스케줄 때문에 조금 늦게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네, 한번 들어가서 상황을 좀 파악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이렇게 laundry area고요. 네, 지금 이제 청소를 하는 모습입니다. 여기가 이제 첫 번째 어, 방이고요. 여기는 스프링이, 침대 스프링이 아주 좋습니다. 네, 다 이제 깨끗하게 청소를 할 거고요. 이렇게 이제 입주 청소가 지금 이루어지고 있고요. 지금 그 냉장고는 어 지금 저희가 씨디씨 게이트 패스를 요청을 했는데 씨디씨 게이트 패스가 아직 안 나왔습니다. 그래갖고 저 가전제품 집도 지금 기다리고 있습니다. 게이트 패스가 나온 대로 바로 어, 배달을 하도록 할 거고요. 이렇게 좀 청소하는 모습입니다. 화장실부터 해서 이렇게 안방까지 다 청소를 하고 늦었지만 완벽하게 입주가 될 수 있도록 어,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